좋은 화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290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90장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여 전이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곧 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복락과 위가 넘치겠네.
주노 위에 비네, 주노 위에 비네, 주노 위에 비네, 항상 비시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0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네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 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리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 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아멘.
오늘 화요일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이 날마다 주님 앞에서 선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시기 위해서 애굽의 재앙을 내리십니다. 10가지 재앙 가운데 마지막 재앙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재앙들은 하나님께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기 위한 방법이었을 뿐만 아니라 이것은 이후에 이 사건을 통해 유월절 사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 모든 죄가 속죄되는 상징적인 역사적 사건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섭리와 또 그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질 때 인간이 어떻게 사용되어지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데, 이 묵상하면서 사람의 본성과 또 사람의 속성들을 깨닫게 되면 오늘 우리 현재 삶 가운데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잘못 오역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할 뿐만 아니라 마치 바로에게 잘못이 없는 것처럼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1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로에게 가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들의 바로의 마음이 왜 이렇게 완강하여졌는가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데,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다. 바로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고 그 안에 교만함, 거짓, 그리고 번복됨, 어제는 거짓 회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이 모든 바로의 잘못이 근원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기 위함이었나? 라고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바로가 완강하게 한 것은 자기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바로의 완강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하신 것을 끌고 가시는 것입니다. 또 이 바로의 그 완강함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양이라든지 쓰임을 받는 하나의 형태였습니다. 어제도 제가 우리 단톡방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종종 제가 그런 표현을 쓰는데요. 반면 교사의 하나의 케이스로 바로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믿음의 본이 되는 사람들과 때로는 반면 교사의 삶이 있습니다. 크게 두 부류를 나누면 바로는 바로 반면 교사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반면교사의 본을 보여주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그 사람의 완강함입니다. 자기의 고집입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돌이킬 수 있는 환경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기도 하십니다. 몰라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다 앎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마음의 완강함으로 그 길을 걸어갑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마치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였다 이렇게 오해하게 되면 그 다음 우리가 잘못된 하나의 결론을 내는 것은 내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과 잘못된 결과들은 내 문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문제로 돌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인생을 살아갈 때 모든 삶에 있어서 결과를 볼 때 내 책임, 내 문제보다는 다른 사람의 책임, 다른 사람의 문제로 돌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더 나아가서 인생에 더 어려운 지경에 처하게 되면 하나님을 원망하는 단계까지 나아가기도 합니다. 오늘 이 바로는 자신이 선택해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신데 하나님께서도 최후의 수단까지 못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사람이 결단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강제적으로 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계시록에도 그러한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노크를 하시고 문을 열기를 바라시고 우리가 결단하기를 바라는데 결단하지 않고 마음 열지 않고 자원하지 않으면 그 가운데 하나님은 절대로 역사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 그런 하나님의 역사는 중지되어지느냐 지체되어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는 이어집니다. 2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바로의 이 완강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이 표징들은 결국에는 내 아들과 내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다. 하나의 중요한 믿음의 사례를 만들기 위한 과정임을 모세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러기에 바로가 번복하고 계속해서 말을 바꾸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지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의지해서 가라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알려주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 속을 통해서 결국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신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우리는 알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갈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막아서 방해물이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넘어가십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일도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일을 하게 하십니다. 오늘 바로가 완강하게 계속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섭리는 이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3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바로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1절 말씀과 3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의 완강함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완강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가 겸비하지 못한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겸손한 마음이 그 가운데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겸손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의 음성이 자신에게 들려졌을 때 그것을 분별하고 거기에 순종하며 가는 사람이 겸비하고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사람이요, 완강한 사람이요, 그 마음이 둔한 사람입니다. 바로가 그러했습니다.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이 바로의 이 모습을 보며 바로가 참 미련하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 7절 이하의 말씀으로 한번 잠깐 넘어가서 보시면 바로의 신하들이 바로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느 때까지 우리가 이 사람들이 우리에게 올무가 되고 함정이 되겠습니까? 7절 하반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수많은 지금 재앙을 통해서 애굽이 완전히 풍비박산났고 거의 망하기 직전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왕의 신하들이 바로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는 이런 상황이 될 때에도 아직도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내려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에게만 그럴까요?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완강하게 때로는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감정대로, 우리의 주장대로 끝까지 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결과를 우리는 이 출애굽의 과정을 통해 다 알고 보더라도 너무너무 안타까운데 정작 하나님은 이 바로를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바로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는 그런 단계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비하지 못한 삶의 영역들을 체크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여 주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온전히 받아들이고 순종하지 못하는 것들을 확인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게 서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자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 앞에 겸비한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겸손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에서 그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는 나에게 와서 배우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보여주신 것은 온유와 겸손, 십자가의 죽음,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였던 겸손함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믿음의 본이었습니다. 바로는 겸비하지 못했기에, 아직 자기의 생각이 가득 차 있었기에, 왕이라는 자신의 지위에 아직도 그 마음이 매여 있었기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여기에서 멈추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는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리고 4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메뚜기 재앙을 내리겠다 하십니다. 이 메뚜기 재앙은 단지 일시적인 자연 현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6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는 내 아버지와 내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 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리라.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이 메뚜기, 지금까지도 재앙들의 속성이 그러했는데 이 메뚜기 재앙도 그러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7절의 말씀을 가보면 바로의 신하들은 바로에게 강권합니다. 이제 이 백성들을 보내어 주십시오. 자칫 잘못하다 우리나라 전체가 망하게 생겼습니다. 왕이시여, 마음을 돌리십시오. 바로의 신하들이 간청할 정도로 상황이 급박했습니다. 그런데 바로는 그 마음의 완강함, 교만함이 어떻게 드러나고 있습니까? 우리 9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바로가 묻습니다. 이제 보내줄 터인데 그러면 누구누가 가겠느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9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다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가 얘기한 것을 한번 보십시오. 11절 말씀인데요. 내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겨라. 왜 장정만 가라고 하는 것입니까? 어린아이들 그리고 나이 든 사람들을 남겨둔 것은 장정들이 가족들을 남겨두고 혹시나 탈출하거나 그리고 멀리 가버릴까라는 그 생각을 없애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까? 바로의 얕은 술수입니다. 어차피 지금 되어질 일을 자기의 얕은 수로 막아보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수는 늘 얕습니다. 인간의 수는 얄팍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그것을 어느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다시 이 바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기회를 박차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은 그 자리에서 쫓겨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겸비함을 점검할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순종은 온전한 순종, 100%의 순종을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지 타협적 순종, 선택적 순종, 내가 하고 싶은 순종은 순종이 아님을 오늘 바로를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 우리 안에 100% 온전한 순종의 결단이 있는 복된 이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주님, 계속되는 애굽의 재앙을 보며 그 재앙의 원인인 바로의 모습이 흡사 오늘 우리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바로의 하나님 앞에 겸비하지 못한 마음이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겸비하지 못한 모습을 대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순종 아닌 부분적인 순종, 선택적 순종, 자기의 얄팍한 수를 놓고 하나님 앞에 순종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타협하려고 하는 바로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 도하여 주셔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 안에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주의 말씀을 온전히 듣게 하여 주시고 들려진 말씀 속에 온전히 순종하는 복된 주의 자녀들, 주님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 기회 주실 때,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주님의 손을 잡고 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온 성도들이 날마다 겸비함으로 삶의 자리에 주님이 주신 은혜를 풍성하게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육체 가운데 연약함이 없도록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심령의 힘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의 패턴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받을 그 자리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힘든 성도들의 삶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새로운 문으로 형통케 하는 은혜 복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이 땅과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코로나로 여러 가지 힘들고 지친 이 시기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주의 백성들이 마음이 겸비하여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주를 위해 또 이 백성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긍휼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을 하기 위해 날마다 애쓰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이 우리 자신과 가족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의 나라와 그리고 주의 의를 위하여 우리의 삶이 쓰임받을 수 있는 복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